남학생을 A라고 할게. 그럼 피에이가 이분의 일이죠. 그리고 배구 동아리에 가입한 남학생이니까 배구 동아리를 B라고 할게. P, A 교 B죠. 배구 동아리에 가입한 남학생 이십 퍼센트니까 이게 오분의 일이네. 근데 이제 어, 남학생을 뽑았을 때 남학생이 배구 동아리에 가입. 남학생일 때니까 P 뭐야? 남학생일 때 배구 동아리 가입. 요거 구하는 문제죠. 가입하지 않을 학생이네. 이 여집합으로 가야겠네.
어, 뭐야.
맞죠?
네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는 P A분의 P B 여 교 A 이렇게 가야 되겠죠? 얘는 P A 빼기 B네. P A분의. 근데 A 빼기 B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? 여기가 A 빼기 B잖아. 그럼 얘는 P A 빼기 B 같은 경우에는 피에이에서 피에이 교 B를 빼는 방식으로 구할 수 있죠. 맞습니까? 응. 그러면은 이제 얘는 뭐야? 어, 이분의 일분의 A 빼기 B를 요걸로 바꾸게 되면은 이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이니까 분자 분모에다 십을 곱해서 처리하면은 오분의 오 빼기 이가 되네. 그지? 그럼 답은 몇 분의 몇?
오 분 삼, 사 번.
오분의 삼 몇 번이죠? 사 번에 있나요? 네. 이 번.